땅 보여주는 남자.
우리 가족이 살집을 찾는 마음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원주택 전문 채널 땅 보여주는 남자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곳은 경상북도 군위입니다. 대구 접근성이 좋고 내 집 앞 정원에서도 낚시를 할 수 있는 단독 호수비의 특별한 위치 전원주택입니다. 두 필지 넓은 대지를 갖고 있고요. 나대지인 필지는 바로 건축을 하실 수 있습니다. 두 세대 이상 함께할 자리로도 좋겠고요. 다양한 활용으로 기대가 되는 곳입니다. 또 소유대지 외 국유지를 텃밭 등으로 활용하실 수 있고요. 건령 4년 된 건축은 스페니쉬 기와와 벽돌조 마감으로 화사하고 정감 있는 외관이 돋보이고요. 단열과 방음에 특히 신경을 많이 쓴 내부는 모든 창과 문은 LG 지인 시스템으로 주방과 붙박이 바닥은 한샘 시스템으로 시공을 하였고요. 기초 철근을 아끼지 않고 사용하며 주택 기초 공사에도 특히 신경을 많이 쓰셨다 합니다. 또 접근성이 좋은 위치입니다. 인접한 도로 여건이 좋고요. 가산 IC, 동군위 IC 7분 거리고요. 17년 12월 개통된 팔공산 터널로 대구 접근성이 좋습니다. 팔공산 IC까지 25분 거리고요. 칠곡 경북대 병원까지 15분 거리입니다. 또 주변 하나로 대형마트와 시장이 가깝게 있어 실생활 하시기에도 좋겠습니다. 대구 접근성 좋고 오가기 좋은 특별한 위치에서 전원생활을 원하셨다면 추천드리겠습니다. 땅 보여주는 남자의 채널 구독은 좋은 전원주택 보여드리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땅 보여주는 남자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온 곳은 경상북도 군위입니다. 예, 군위에 있는 보시는 전원주택인데요. 아주 특별한 위치의 전원주택입니다. 넓은 대지를 갖고 있고요. 예, 그리고 아주 특별한 위치라는 게, 자, 이게 단독 호수뷰를 갖고 있습니다. 예, 이 주택만 볼 수 있는, 이 주택 안에서만 감상할 수 있는 멋진 전경의 호수뷰고요. 여기서 낚시도, 예, 물고기도 많이 잡힌다 하세요. 예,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할 위치의 전원주택이겠습니다. 저쪽으로 우리 소나무 숲도 너무 좋은 공기를 주고 좋고요. 뭐 배산임수입니다. 예, 뒤로 산이 감싸고 있고요. 앞에는 호수뷰를 갖고 있는 배산임수 주택이고요. 또 아주 넓은 대지를 갖고 있습니다. 넓은 대지를 갖고 있어서 활용하시기도 좋고요. 자, 지금 해가 지고 있는 시간입니다. 제가 예, <laughs> 조금 바쁘게 움직여서 아주 넓은 곳이라서 제가 움직여서 볼게요. 정원이 앞뒤로 나눠져 있다 보시면 돼요. 앞뒤로. 자, 우리 주택을 가운데로 두고, 자, 이게 앞으로 호수 view를 갖고 있는 넓은 정원이 있고요. 자, 그리고 주택 앞에는 넓은 데크를 갖고 있고, 자, 이 주택 뒤가 넓어요. 예, 그리고 자, 보시면 예, 차량 진입로고요. 대도로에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진입로입니다. 아이고, 이 꽃들이 너무 이쁘네요. 예. 자, 이 꽃들 지나면 뒷정원이 예, 훨씬 더 넓죠. 예, 뒤로 예, 활용의 여지가 굉장히 많겠습니다. 자, 뒤로도 저기 데크가 있고요. 테라스가 있고, 여름에는 햇빛을 피해서 예, 이 공간을 활용하셔도 좋겠어요. 예, 뭐 바베큐장이라든가 여러 가지 활용도가 높아 보입니다. 이쪽은 또 자갈을 다 까셨는데, 뭐 더 건축을 하셔서 예, 더 늘린다든가 주택을 활용의 여지는 너무 많습니다. 예. 뒤로 전부 다 숲이라서 예, 산림욕하기 아주 좋고요. 예. 그리고 저쪽으로는 이제 텃밭이 있는데요. 하천 부지를 지금 넓게 활용할 수 있는 메리트가 있어요. 예. 자, 그리고 이 담을 지금 공사 중입니다. 예, 데크로 지금 공사 중이고요. 전부 다 데크로 막아서 보기 좋은 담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자, 이쪽도 전부 다 텃밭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저 호수 앞쪽으로도 텃밭으로 넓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우리 저쪽 개집 옆으로 이 아래로 내려가는 출입문이 따로 있어요. 자, 그래서 자, 이쪽도 넓게 지금 하천부지를 텃밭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아, 직접 와서 보시면 더 좋아요. 예. 자, 이 숲과 함께 보실 수 있는 이 호수 view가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예. 자, 우리 적벽돌조의 외관이 돋보이는 우리 주택 안으로 들어가서 보도록 하고요. 들어가기 전에 자, 앞에 테라스 볼게요. 테라스 폭이 굉장히 넓어요. 예. 됐습니다. 그다음에 안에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서 볼게요. 신발장이 아주 큽니다. 예, 신발장이 화면 안 담기는데요. 아주 크고요. 자, 중문 3중 미닫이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자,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주택은 아주 깔끔합니다. 예, 주택은 뭐 손볼 거 없이 아주 깔끔하고요. 자, 들어가자마자 여기 공용 욕실이 있고요. 자, 그리고 거실이 시원한 느낌의 거실이 좋습니다. 자, 위로는 보시면 편백으로 시공이 돼서요. 은은한 편백향이 좋고요. 자, 그리고 호수, 저 정원을 볼 수 있는 view가 일품입니다. 예. 주택 방향은 이제 남서향 방향으로 되어 있고요. 아트월 보겠습니다. 예.
자, 보겠습니다. 자, 이쪽으로는 뒤로는 이제 주방입니다. 거실 주방 바로 연결되어 있고요. 이 아일랜드 식탁을 그냥 식탁 자리로 그대로 사용할 수 있어 좋습니다. 요리하실 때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일자형으로 상부장, 하부장 깔끔합니다. 싱크볼 앞에 창이 있어서 좋고요. 자, 냉장고 자리고요. 바로 다용도실 붙어 있습니다. 세탁실, 세탁기 들어가고 대형 냉장고 들어갑니다. 뒤로 보시면 저쪽 아까 우리 뒤에 테라스 있는 거 보셨죠? 예, 뒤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테라스 바로 뒤에 연결되어 있고요. 자, 이제 방을 보겠습니다. 예, 방은 이제 두 곳입니다. 예, 붙박이가 아주 길게 되어 있고요. 한쪽 벽면을 그대로 다 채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창이 있고요. 네, 방이 넓습니다. 예, 넓고요. 네, 우리 현관 앞으로 문이 하나 두 개 있었죠? 이쪽은 이쪽이 이제 방입니다. 예, 이쪽도 이제 붙박이장이 있어서 좋고요. 뒷정원으로 창이 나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욕실이죠? 예. 욕실 샤워 부스 갖추고 있습니다. 아, 이제 우리 다락을 안 봤네요. 예. 이 다락방이 하나 있어요. 예. 경사도는 조금 있어요. 예, 경사도가 조금 있는, 자, 계단을 오르겠습니다. 예. 지금은 그냥 창고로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예, 취미방이나 영화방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쪽으로 스크린을 놓고 소파 뒤로 붙이면 영화방으로도 활용 가능할 것 같고요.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함께 보신 곳은 경상북도 군위, 군위에 있는 특별한 위치 전원주택 안내 드렸습니다. 아주 넓은 대지 좋았고요. 앞정원, 뒷정원이 아주 넓었죠. 그리고 가장 매력 포인트라면 단독 나만의 호수뷰, <laughs> 우리 가족만의 호수뷰를 갖고 있는 아주 멋진 전경. 저기 보니까 고기들이 정말 많네요. 저 거품이 올라오는 것들이 고기들이 많아요. 그리고 감싸고 있는 이 숲, 배산 임수 조건의 전원주택이었습니다. 자, 이곳에 관심 있으신 분 좌측 상단 전화 있습니다. 전화 주시면 친절한 안내로 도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땅 보여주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오늘의 추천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왼쪽을 눌러주시고요. 오른쪽은 채널 구독하기입니다. 감사합니다.